<laughs> 아, 나다. <laughs>
그게 좋아? 그게 좋아?
싸려.
그거 보면서 막 미소 짓고 그럼 좋아? 미소 짓고 그럼 좋아? 왜 사냐? 야, 26 방구석 백수 새끼야, 왜 사냐? 이게 보겸이 형이야? 그거 보고 니 뭐해 너 지금? 일 안 하고?
아, 하지 마라 진짜로. 아, 이거 일상 그거잖아요. 개인적인 그런 걸 하지 말라고요.
뭐 아까 어떻게 하셨죠?
아니 그럼 내가 사무실.
막 뭐 나는 토끼예요 막 해보시지? 니가 토끼야?
아니 나 솔직히 그 일만 하다가 잠깐 본 거 가지고 그런 식으로 또 하지 말라고요.
아, 보는 건 상관없는데 니가 막 아!
아니야, 막 카메라 끄라고요. 하지 말라.
<laughs> 막 이러면서.
언제부터 찍었어? <laughs> 아, 진짜 그거 하면 안 된다고. 장난. 아, 그냥. 아, 개인의 취미도 없나요, 그럼 나는?
끊겠습니다. 더 이상 안 들을게요. 수고하셨어요. 안녕.